후보자, 예, 예, 후보자님, 우리 연법 양심의 자유가 있습니다. 예. 양심의 자유에 반해서 어, 양심의 자유에 반해서 어떤 행동을 하기에 강요하는 것 자체가 위헌적인 것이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 발기라든지 또는 전향이라든지 또 예전에 있었던 사제 광고 같은 것이 다 그래서 위헌성을 인정받고 사라지게 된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동양대 그 표창장 관련돼서 짧게 정리하고 다른 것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그좀 했었는데 한번더 정리할 필요가 있다고 해가지고 자, 보시는 것처럼 그 당시 동양대 인턴십을 직접 관리했던 교수가 보내온 문자인데요. 어, 실제로 인턴인 과정이 이루어졌었고 그 과정에 후보자의 딸이 에, 참가해서 어, 많은 활동을 했었다. 그리고 그 활동 결과 지역 사회에 이 동양대가 뿌리내리고 좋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 도움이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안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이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취지의 문제였습니다. 오전에 보셨죠? 예, 보았습니다. 예. 즉, 봉사 활동은 있었고 상당한 역할을 했었다라는 것을 저 문자만 봐도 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상을 이 교수 등이 추천을 해서 이제 받게 되는데 논란은 넘겨주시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김종민 의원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장에 기재되어 있는 연본이 연도-1 다시 다시 연본 표기가 안 되어 있는 것은 가짜다라는 이 총장의 주장이 있고, 또어 총장 직인, 총장 명의 앞에 교육학 박사라는 표기가 빠진 상장은 가짜다라고 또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갑자기 어이 상장, 이 표창장이 가짜 아니냐라는 논란이 시작된 것입니다. 맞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김종민 의원님도 인터뷰 그 녹취, 녹음을 들려드렸지만, 어, 해당 관계자들은 다수 언론에 반대되는 취지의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 각 부서마다 표창장 1년 번호가 다 달랐다라는 취지의 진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형태가 좀 다르다고 해서 무조건 다 가짜라고 할수 없고 넘겨주시죠. 실제로 저희 쪽에 제보가 들어오는 다양한 형태의 동양대 표창장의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연번 표기도 다 다르고요. 또 총장 앞에, 명의 앞에 교육학 박사가 있는 것, 없는 것, 있다고 하더라도 한 줄로 쓴 것, 두 줄로 쓴 것, 이런 다양한 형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한쪽 주장만 듣고, 즉, 뭐 연번의 표기가 자기가 기억하는 것과 다르다라든지, 또는 총장 명의 앞에 교육학 박사 표기가 있다, 없다, 라는 것만으로 아, 당, 당연히 허위와 조작된 표창장이라고 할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맞죠? 이건 양쪽의 입장을 들어보고 조사가 필요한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거기다가 특히 인턴십을 직접 관리했던 교수가 후보자의 딸이 봉사활동을 했었고 그래서 자신이 추천했었다는 얘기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표창장 당연히 더 저는 더 진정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좀 넘어가고요. 넘겨주시죠. 펀드 관련돼서, 저는 이제 그만 이런 질문 나왔으면 좋겠는데, 계속해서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뭐냐, 투자, 투자 약정액 금액이 후보자의 재산보다 많다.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질문을 계속 하십니다. 근데, 자본시장법 시행령, 자본시장법 시행령 249조의 1 0일 제10항은, 투자 한도를 미리 정해놓고 캐피탈 콜이 올 때마다 그 캐피탈 콜에 부응해서 투자하는 그런 투자 방식을 아예 합법적이다. 가능한 방식이다라고 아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금 그 현재 투자 약정 금액을 많이 해놓고 캐피탈 콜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는 그 후보자의 펀드 투자 방식은 법에 의해서 허용되어 있는 거예요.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될게 없습니다 특히 정관 보실까요? 어떤 기자분들이 저 정관을 잘못 해석해서 저 정관대로라면 투자약정금 한도만큼 무조건 출자를 해야 되는 것처럼 해석하시는데 그냥 읽어만 봐도 그게 아니라는 걸알수 있습니다 뭐냐면 어, 업무집행사원이 그 캐피탈 콜즉 얼마만큼 투자해달라는 요청서를 보내야만 비로소 납입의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약, 약, 약관이 아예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이미 후보자 가족은 이 이쪽하고 10억 몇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투자계로 약속이 돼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캐피탈 콜이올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기 네. 때문에 약관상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는 투자다. 제발 이거 더 이상 기자님들도 그렇고 야당 의원님들도 그렇고 얘기 안 하셨어. 예. 수고하셨습니다.